7월 2일 데일리 가정예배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성도님들과 그리고 각 가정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찬송가 289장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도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춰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 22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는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먼저 성도님들과 그리고 각 가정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각 가정에서 서로를 대하실 때 어떠한 사랑으로 사랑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삶의 자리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대할 때에 어떠한 사랑으로 대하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에게 어떠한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하고 어떠한 사랑으로 서로를 대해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거짓이 없는 사랑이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거짓이 없다라는 말은 진솔하다, 진실하다, 순수하다, 그리고 내 욕심을 담지 않은 사랑을 의미하는 겁니다. 사실 우리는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가정에서 나름대로 열심히 사랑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거짓 없는 사랑에 이르지 못하기 때문에 열심히 사랑은 하는데 그 사랑 때문에 오히려 서로에게 상처를 주거나 아픔을 주고 심지어는 가정과 공동체가 깨지는 상황까지 나아가는 안타까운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가 살던 그 당시에도 세상의 핍박이 너무 어려웠는데 내부에서도 서로를 향한 거짓 없는 사랑에 이르지 못해서 어려움에 처하는 공동체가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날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외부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데 내부에서도 서로가 서로를 대할 때에 거짓 없는 사랑으로 대하지 못하기에 서로가 아프고 힘든 경우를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권면하고 있는 것처럼 거짓 없는 사랑에 이를 수 있을까?
그 해답도 오늘 말씀 속에 있습니다. 거짓 없는 사랑을 어떻게 이룰 수 있냐라고 오늘 말씀에서 말하고 있냐면, 진리에 순종함으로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야 거짓 없는 사랑에 이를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진리에 순종해서 영혼을 깨끗하게 한다라는 말을 23절에 나아가서는 영원히 항상 있는 진리이신 말씀으로 거듭난다라고 다시 바꾸어 말하고 있고요. 14절과 15절에서는 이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행실이 거룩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들을 종합해서 생각해 보면 이런 겁니다. 진리에 순종해서 우리의 영혼이 깨끗해진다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거듭나고 우리가 거룩한 행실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거룩에 이르게 될 때에, 그 거룩에 애쓰면서 살아갈 때에 우리가 서로를 거짓 없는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 우리가 오해하는 것은 말씀에 순종하는 것, 거룩해지려고 애쓰는 것을 마치 구원의 조건처럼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가 받는 구원은, 대속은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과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받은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에 이르기를 애쓰는 것은요, 구원의 조건을 얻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먼저 받은 거짓 없는 사랑, 그 사랑으로 우리가 서로를 대하고 각 가정에서, 공동체에서 거짓 없는 사랑이 더 풍성해지도록 이르기 위해서 거룩에 애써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 영원한 진리이신 그 말씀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우리의 삶을 말씀에 맞추어 살아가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서로를 대하는 사랑이 거짓이 없어지고 그 사랑이 깨어지고 아팠던 가정과 공동체를 살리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는 사랑에 대한 권면은 마음으로 뜨겁게 사랑하라는 겁니다. 여기서 마음으로 뜨겁게라는 의미가 단순히 마음에 머물러 있는 사랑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뜨겁게라는 단어는요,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의 열심을 다하라는 겁니다. 그 말은 사랑이 마음에만 머물러 있게 하지 말고 가능하다면 행함으로까지 나아가는 사랑으로 사랑하라는 겁니다. 가식적인 사랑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가시적인 사랑으로 거짓 없는 사랑을 표현해야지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사랑을 말로 표현하십시오. 그리고 사랑을 행동으로 실천해 보십시오. 거짓 없는 사랑이 우리의 마음으로 뜨겁게 행함까지 나아갈 때 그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의 가정과 공동체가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시 한번 권면드립니다. 거짓 없이 사랑하셔야 됩니다. 이를 위해서 거룩하기에 힘쓰십시오. 말씀에 순종하시고 그리고 그 사랑을 행함으로까지 따뜻한 말 한마디, 미소, 그리고 우리의 행동으로 그렇게 각 가정에서 공동체에서 사랑을 실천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권면하시는 것을 듣습니다. 사랑은 하는데 우리 가운데 많은 아픔과 상처가 있습니다. 거짓 없는 사랑에 이르지 못했던 우리를 돌아보며 우리가 거룩하기를 애씀으로 거짓 없는 사랑에 이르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 사랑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것만이 아니라 열심을 내어 말로 행동으로 그 사랑을 실천하게 하옵소서. 그것을 통하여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이 시절 속에서 각 가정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공동체들이 온전히 세워져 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